Subscribe me.
앗! 이물질이 들어갔어.
여러분은 이제 안전지킴이 전 과정을 모두 이수하였으므로 각 가정의 애완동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위기 상황이 닥칠 때 빠르고 정확한 방법으로 주인들의 안전을 책임지길 바란다. 자, 무사히 졸업을 마치기 위해서 한 가지 관문이 남아있다.
네? 또요?
이건 주인의 안전을 책임질 안전지킴이가 반드시 가지고 다녀야 할 구급상자. 필요한 물품을 모두 채우는 안전지킴이만 오늘 졸업할 수 있다.
에이.
우물쭈물할 시간이 없을 텐데.
음, 꼭 필요한 물품이 어떤 거지? 음, 신중해야 돼. 친구들, 구급 상자에 구비해야 할 물품들을 찾아 트래그해줘. 붕대나 거즈 등을 자를 때 필요할지 몰라. 생리식염수도 필요할 거야. 세균 감염 위험이 있으니까 상처를 치료할 때는 장갑을 껴야지. 상처를 고정하는 데 사용할 수 있어. 어두운 곳에서 상처를 살필 수 있어. 상처를 소독할 때 소독 거즈를 사용할 수 있어. 맞아. 삼각붕대는 구급 물품이야. 상처가 나면 밴드를 붙여 이 차 감염을 막을 수 있어. 세균이 많은 손보다 핀셋을 사용하는 것이 좋아. 체온계, 체온을 잴 때 꼭 필요한 거야. 반창고는 붕대를 감을 때 필요해. 구급 물품을 모두 채웠어. 고마워, 친구들.
자, 첫 번째 졸업자는 도기와 카토.
야호!
다녀오셨습니까?
자, 옛다. 대기와 미미가 그렇게 키우고 싶어하던 강아지와 고양이.
우와, 진짜 얘네들이 우리 집에서 함께 사는 거예요? 잘 키울게요, 아빠. 정말 고맙습니다.
너무 귀여워요. 아빠, 고맙습니다.
왈왈, 왈왈.
어머머, 우리가 마음에 안 드니?
아니야, 그럴 리가 없어. 그치. <laughs> 아, 배고파.
대기야, 천천히 먹어. 그러다 체한다.
음, 먹어도 먹어도 자꾸만 배가 고프단 말이야.
혹시 뱃속에 거지가 들어있는 건 아니지?
뭐? 거지? <laughs> 크랑. 으아! 어떡해, 어떡해! 으아! 밥에 있던 코, 콩이 코로 들어갔어. 더 깊숙이 들어갔어.
뭐? 그럼 어떡해?
에휴, 내가 그럴 줄 알았어.
저러다 큰일 나겠어. 어서 변신하자.
좋아, 안전지킴이로 변신!
안전지킴이로 변신!
여기 뿅, 저기 뿅, 여기저기 뿅뿅! 안전지킴이로 변신 뿅뿅!
아, 안 돼! 나는 대기의 안전지킴이 도기라고 한다.
으아! 지금 뭐 하는 거야?
난 안전지킴이 카토! 코 속에 이물질이 들어갔다 해서 손가락이나 젓가락 등으로 쑤시면 안 돼. 코 점막이 손상될지도 모른다고.
그럼 어떡해? <laughs>
자, 조교의 시범을 보고 따라한다. 실시!
실시.
손가락으로 이물질이 들어간 반대편 콧구멍을 막는다.
막는다.
이제 다른 콧구멍으로 숨을 내쉬는 거야. 콩! 아주 크게! 할 수 있겠지? 콩!
쿵! 쿵! 안 돼.
안 되겠어. 도기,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야겠어.
친구들, 대기의 콧구멍 속 콩알이 튀어나오도록 바람을 불어야 해. 대기의 콧구멍을 막고 콧바람을 크게 불어줘.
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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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!
쿵!
으, 어, 더러워.
왜 그래? 무슨 일이야, 호야?
놀라는 바람에 생선 가시가 목에 걸렸어.
뭐? 그럼 가시가 넘어가도록 밥을 삼켜봐. 밥을 푹 떠서 꿀꺽!
아, 밥을 삼키는 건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. 친구들, 생선 가시가 목에 걸렸을 때 응급처치로 먹을 수 있는 것들을 찾아봐.
요구르트, 식초물,
그래! 식초를 물에 타서 입에 물고 두세 번 가글 하면 도움이 될 거야.
물,
물은 아니야.
날달걀,
맞아! 날달걀을 턱 깨서 삼키면 생선가시가 날달걀과 함께 부드럽게 넘어갈지도 몰라.
요구르트.
그렇지! 날달걀이 없다면 떠먹는 요구르트를 먹어봐.
이 방법이 듣지 않으면 재빨리 병원으로 가야 해. 자, 식초물이야. 입에 물고 가글을 해봐. 뭐야, 그냥 마셔버리면 어떡해. 안 되겠어. 일단 핀셋으로 빼내자. 친구들, 손전등으로 입안을 살피고 소독된 핀셋으로 가시를 빼내죠. 가시를 찾았어. 가시를 뽑았어. 잘했어, 친구들. 가시를 찾았어. 가시를 뽑았어. 잘했어, 친구들. 가시를 찾았어. 가시를 뽑았어. 잘했어, 친구들.
어때? <coughs> 이제 괜찮아. 어, 대기의 안전지킴이라고 했지? 어, 정말 고마워.
고맙기는 우린 할 일을 했을 뿐인걸. 주인의 안전을...
주인?
<laughs> 아, 아무것도 아니야. 암튼 무사해서 다행이야. 그럼 다음에 보자고.
자, 잠깐! 다녀왔습니다.
월월!
으이구, 우리 귀염둥이들. <laughs> 잘 있었죠? <laughs> 이 형아가 오늘 얼마나 큰일 날 뻔했는 줄 알아? 하마터면 너희들 얼굴도 못 볼 뻔했다고. <laughs> 더 해줄까? <laughs>
이거 놔! 놓으라고!